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이종철 대변인입니다. 어, 기자 여러분, 오늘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금 길지만 오늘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진정 책임 있는 자세와 냉철하고 냉정한 현실 인식으로 대처해 주기 바랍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본과의 전면적인 대결을 선언하였습니다. 우리는 먼저 일본이 결국 이렇게까지 가는 상황에 대해 매우 유감이자 분노를 표하며 일본이 방향을 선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그러나 우리 역시 일본과 강대강의 맞대결로 나아가는 것만이 최선의 방향인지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담화에는 맞서 싸우겠다는 것 외에는 어떤 대안도 대책도 없습니다. 소재 부품 산업의 경쟁력을 높인다는 것은 수십 년 걸려도 가능할까 말까 한 사안입니다. 정부가 기업 및 국민과 힘을 모으겠다는 것은 당연하면서도 당위적인 언사에 불과합니다. 당장 기업이 입을 피해를 어떻게 메울 것인지 답이 없습니다. 수출 감소로 수십 퍼센트의 매출이 날아가고 회사가 어려움에 처해 노동자에게 월급을 못 주게 되는 상황을 어떻게 감당할지, 정부는 과연 기업을 운영하는 사장의 심정으로 현실을 인식하고 대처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의문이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수출의 이십일 퍼센트를 점하는 반도체 매출의 감소만으로도 과연 우리 경제에 어떤 파장을 몰고 올지 객관적 수치를 내놓고 검토를 하기 바랍니다. 아니면 일본의 행동을 강대강으로 제압할 수단은 있습니까? 우리 역시 같은 대응으로 일본을 제압할 어떤 비책이 있는 것입니까? 일본을 굴복시킬 강대강의 카드를 청와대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우회 수단이 있습니까?
냉철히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은 우리 대법원의 징용 판결에 대한 무역 보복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 청구권이 소멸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를 어떻게 대처하고 처리할 것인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첫째, 개인 청구권 소멸 여부. 둘째, 소멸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배상 책임을 일본 측에 무조건 물릴 수 있는가? 혹은 개인 청구권은 소멸하지 않지만 궁극적인 물적 책임은 우리 정부가 져야 하는가 등은 여전히 논쟁적인 사안입니다. 국내는 물론 세계 법학계에서도 견해가 갈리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오직 개인 청구권이 소멸하지 않는다는 주장만을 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만 대응하고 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이에 동의하느냐 않느냐를 가지고 친일 딱지를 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이성적인 행동입니까? 우리 정부는 법정 논쟁에서 자신이 있으면 우리 국민을 상대로 친일파 딱지를 붙이기 전에 일본이 요구한 대로 제삼국 중재위원회 구성안을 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까? 일제 식민지 역사를 겪고 해방 후 칠십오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 이후에도 오십오 년의 역사입니다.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현대 세계에서 사실은 참으로 긴 시간입니다. 실제 많은 변화가 있었고 일본과 한국은 역사 사안에 있어 때로는 갈등하고 때로는 조절하고 조정하면서도 다양한 차원에서 신뢰관계를 더 많이 구축해 왔습니다. 그런데 역사 사안으로 어찌하여 당장 나라가 휘청거릴 전쟁을 치를 정도의 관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상호 의견을 조율하고 이성적으로 해법을 찾을 정도의 관계가 애당초 안 되는 것이었던 것입니까? 문재인 정부가 일본과 경제전쟁을 할 각오가 되어 있었다면 일본의 치밀한 준비에 버금가는 우리의 플랜도 이미 준비되어 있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일본이 이렇게 나갈 줄 몰랐다면 아둔한 것이며 알았는데도 이렇게 속수무책에 고작 반일 선동밖에 하는 것이 없다면 무능의 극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대결만이 아닌 대안을 내놓기 바랍니다. 지난 한 달간 대통령의 대일 메시지는 이순신 장군과 열두 척의 배, 거북선 횟집, 저도와 옥포해전이었습니다. 오늘 대통령의 담화는 앞으로도 그렇게 가겠다는 재확인일 뿐입니다. 이는 국민적 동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기업과 국민이 입을 막대한 피해를 생각한다면 그래야 할 것입니다. 국민들도 깊이 고민하고 냉정한 판단을 하고 선택을 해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진정 책임 있는 자세와 냉철하고 냉정한 현실 인식으로 대처해주기 바랍니다. 조국 전 민정수석류의 팔십 년대 운동권 대학교 일 학년생 수준의 선동은 더 이상 하지 말기 바랍니다. 여당의 총선에 유리하다는 따위의 말은 두 번 다시 용서할 수 없습니다.